저희는 전부 다 같은 동아리에서 온 팀인데요. 저희가 동아리에서 같이 지내, 지내면서 우리가 좀 동아리에서 배운 것들, 그런 것들을 좀 시험해보고 싶어서, 그리고 대회에 나옴으로써 아무래도 학교에서 배우는 것만으로는 또 이제 전혀 배울 수 없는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우게 되잖아요. 그래서 경험도 쌓고 우리를 시험도 할 겸 그래서 출전을 하게 됐습니다.
아이티에 익숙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그 기기 자체로 불편하신 분들이 있어요. 그 분들도 일단 키오스크 안에서 사용을 할 때 아예 일반인이랑 똑같이 사용을 할 수 있게, 그냥 내가 사용을 함에 있어서 어떤 불편감도 느끼지 않고 그냥 그저 일반인이 그냥 시키는 것과 똑같이 이제 접근을 할 수 있는 게 있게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거든요. 노인분은 일반인이랑 사용할 때 차이점이 뭐냐면은 일단 먼저 키가 안 닿으시는 분들이 계세요. 노인분들 중에서 이제 키오스크 자체가 키, 높이가 너무 커서 팔이 안 닿는 분도 계시고, 그러면은 이제 키오스크가 자동으로 내려와서 그 노인분에게 키를 맞춰주고, 그리고 이제 노인분들 중에 눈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아서 작은 글씨들 그리고 작은 이미지들이 안 보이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. 그럼 그런 분들이 있으시다면 키오스크가 자동으로 글자를 키워줘서 그리고 이미지를 키워줘서 불편감을 느끼지 않게끔 그냥 일반인이 사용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빠르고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.